안녕하십니까. 저는 미싱 박사로 활동을 하고 있는 윤태용이라고 하는 사람입니다. 부산광역시 동래구 안락동 이제 연안로에서 수리를 보내주신 아, 브라더 미싱에서 국내 판매형 엑스엘 삼천오백이라는 기계를 이제 수리하게 됐습니다. 이 기계는 전체적으로 아예 박음질이 되질 못하고 밑에 이렇게 가마가 엉키면서 어, 실이 저 옷감이 뒤로 한 발자국도 나가지 못했던 기계예요. 그 다음에 이분께서는 이제 이사를 하다가 충격을 받으신 것 같아요. 위에 실패 꽂이가 이제 이렇게 생겼는데, 예, 이 부분이 부러져 나갔어요. 이 밑에 잘라지면 굉장히 사용에 불편하시겠죠. 그래서 아, 어차피 기계를 이렇게 수박처럼 예, 절반을 쪼개야 됩니다. 이래가지고 예, 오일을 갖다가 요 베어링처럼 되어 있는 부분에 모두 한 방울씩 이제 주입을 하고, 어, 주입을 해주고 청소를 마쳤습니다. 이 기계. 그래서 핸들로 이제 손으로 이렇게 돌렸을 적에, 어, 어디 부딪히는 데 없이 걸리는 데가 있어서는 안 되죠. 이게 바늘대가 걸리면서 이 옷감이, 어, 이, 이 북집이라 그러죠. 이 가마 북집을 타격해서 북집의 손상으로 이어졌던 전체적으로 문제가 많았던, 아, 부분입니다. 요거는 이제 스프링을 교체한다는 건데 요게 실패 꽂이에요. 이렇게 만일에 분해를 할 수 있다면은, 어, 요쪽에 철사 부분을 제껴주고 요 못을 끼워야 되는데 이건 이제, 어, 부품이 있어야 되겠죠. 그래서 내부를 깔끔하게 아, 마무리를 하고 이제 요걸 기계를 조립하는 영상이 되겠습니다. 보통의 기계들이 뒷면을 조립하는데, 아, 뒷면을 분리하는데 요 기계는 앞면을 분리하게 돼 있어요. 아, 수리도 여러 차례 받으셨네요. 이게 왜냐하면 기술이 없는 분들은 이걸 뜯기 위해서 이쪽에 막 드라이버로 제낍니다. 그래서 흔적이 굉장히 많습니다. 여러 차례 뜯었던 기계로 보여지는, 에, 브라더 미싱의 엑스엘 삼천오백이라는 기계 내부 조립을 마치고 이제 조립을 해서 박음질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기계들은 예전의 기계하고 달라서, 어, 모든 이 부품들이 플라스틱으로 모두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 조립도, 어, 굉장히 쉽지가 않습니다. 뜯는 것도 어렵겠지만은 조립도 쉽지가 않는 부분이 있습니다. 아, 노루발을 예, 내린 상태에서 조립을 해야 돼요.
또 어디가 하나 걸리나. 예, 부드럽게 조립이 되어야 되는 부분인데, 일단은 한 개의 나사만 잠궈서 정말로 수리가 잘 되었나를 확인하고 나서 전체 조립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요걸 이제 북토리라 그러죠. 이렇게 북토리에 북실을 끼웠습니다. 북집을 끼워, 저 북집 커버죠. 덮개, 요걸 덮개라 그러죠. 예, 덮개 마저 끼웠습니다. 이 부분은 아직까지는 필요가 없고, 전원선을 연결했어요. 전원선. 램프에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엑스엘 삼천오백이라는 기계, 그 다이아를 꼽아줘야 되겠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끼워주고, 요 부분에 핀이 있습니다만은 그것까지 모두 끼우려고 그러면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예, 박음질을 해보고, 어, 핀을 끼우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뭐니 뭐니 해도 박음질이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풀리를 돌렸습니다. 이게 삼 번에는 지그재그, 이 번이 직선이죠. 직선인데 이에서 삼 사이가 이 바늘이 정중앙에 오는 이런 상태가 되겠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수리가 잘 됐네요. 예, 박음질이 아주 부드럽게 나오는 거 보니까 뒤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아주 박음질 땀수 고르게 잘 나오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삼 번에 일단은 돌려서 지그재그까지는 해봐야죠. 지그재그 바느질 되고 있고요. 사 번 이런 건 필요 없어요. 육 번, 으차. 육 번에 누비는 바느질, 후진 버튼, 후진, 각종 기능들 정상적으로 박음질돼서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전체적으로 조립해서 오늘 아, 부산광역시 동래구 안락동 예, 연안로로 부라더미싱 엑스엘 삼오공공이라는 기계 아, 배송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 기계 수리 받으실 분들은 기계 모양을 아, 제 휴대폰 번호로 어, 보내주시면 제가 이제 그 사진을 보고 바로 연락을 드립니다. 아, 요거는 왕복 택배비 포함해서 삼만 오천 원에서 삼만 구천 원 사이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려요. 그러면 이제 기계 몸체만 포장해 놓으시면 저희가 택배 회사에 모두 예약을 해서 가져오도록 예약도 해드립니다. 그리고 수리를 마치고 박음질 되는 영상을 보시고 입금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예, 큰 부담 없이, 큰 비용의 부담 없이, 아, 수리를 받으실 수 있습니다. 예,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